오늘 저녁 메뉴 고민 끝! 고등어무조림 시작해보겠습니다. 고등어는 밀가루, 소금, 청주, 물 넣고 삼십 분간 재워 깨끗하게 씻어줘요. 양념장 레시피는 댓글 참조해주세요. 먼저 무 양념장 조금 넣고 팔팔 끓여 양념이 푹 배게 해주고, 오늘의 주인공 고등어 입장입니다. 국물 휙 끼얹어주면 색부터 맛있어지는 그 순간 양파랑 청양고추 투하하면 비주얼 완성! 국물 졸아들 때쯤 고등어는 촉촉함 살아있고 무는 달달해져요. 오늘 밥도둑은 바로 이거, 고등어무조림 완성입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